깊은 밤 도시의 붉은 불빛 아래 건우는 낡고 육중한 시계를 애써 응시했습니다. 시계바늘은 자정을 한참 넘어 새벽 두 시를 향하고 있었지만 그의 사랑스러운 아내 지혜는 아직 시골 친정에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건우는 초조하게 현관문을 바라보았습니다. 어두운 복도 끝, 그림자처럼 길게 드리운 불안감이 그의 심장을 마치 차가운 손으로 움켜쥐듯 옥죄었습니다. 아내 지혜가 시골로 떠난 지 어느덧 한 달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고된 일상에서 벗어나 잠시 휴식을 취하러 간다고 생각했습니다. 늘 바쁘게 도시의 삶을 살아온 아내에게 시골 친정의 품은 그 어떤 화려한 휴양지보다 더 평화롭고 달콤한 안식처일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녀는 항상 지쳐 보였고 건우는 그녀가 그곳에서 진정한 평온을 찾기를 바랐습니다. 하지만 오늘 아내가 돌아오기로 한 이날, 평소와는 확연히 다른 아내의 미묘한 반응들이 건우를 깊은 불안감에 빠뜨렸습니다. 몇 번을 전화해도 길게 울리던 통화음은 이내 무심하게 끊기기 일쑤였습니다. 간신히 연결된 전화에서는 싸늘하고 짧은 목소리만이 들려왔습니다. 나중에 이야기해요. 지금은 피곤해요. 그 한마디는 마치 얼음 송곳처럼 건우의 심장을 찔렀고 그의 밤을 끝없이 길고 암담하게 만들었습니다. 수많은 상념과 불안감 속에서 결국 새벽이 깊어서야 현관문이 조용히 마치 몰래 들어오듯 스르락 열렸습니다. 쿵, 건우의 심장이 발밑으로 떨어지는 듯한 격렬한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는 숨을 죽인 채 어둠이 짙게 깔린 현관을 똑바로 응시했습니다. 어둠 속에서 서서히 모습을 드러낸 지혜의 그림자는 건우가 오랫동안 알아왔던 아내의 모습과는 너무나도 이질적이고 낯설었습니다. 시골의 흙먼지와 메마른 바람을 고스란히 뒤집어 쓴 듯한 촌스러운 옷차림. 머리는 정돈되지 않은 채 산발적이었고 얼굴에는 피로와 함께 알 수 없는 표정이 감돌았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건우를 경악시킨 것은 지혜의 두 눈에서 뿜어져 나오는 싸늘하고 깊이를 알 수 없는 눈빛이었습니다. 생기가 완전히 사라지고 감정의 흔적마저 찾을 수 없는 차갑게 식어버린 눈동자. 마치 자신을 전혀 모르는 낯선 사람을 보는 듯한 싸늘함이 그 눈빛 속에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건우는 조용히 조심스럽게 그녀에게 다가섰습니다. 그의 발소리는 마치 깨지기 쉬운 유리 위를 걷는 듯 가벼웠습니다. 지혜 씨, 괜찮아요? 무슨 일이라도 있었어요? 왜 이렇게 늦었어요? 그의 목소리에는 걱정과 연민, 그리고 숨길 수 없는 두려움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지혜는 건우의 물음에 아무런 대답도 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차갑고 텅 빈 시선만을 던졌을 뿐이었습니다. 그리고는 손에 들린 짐 가방을 바닥에 툭 하고 무심하게 내려놓더니 건우를 스쳐 지나 곧장 안방으로 향했습니다. 건우는 마치 찬물이라도 끼얹은 듯 얼어붙은 채 그 자리에 멍하니 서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건우는 평소보다 일찍 일어나 아침 식사를 정성껏 준비했습니다. 어쩌면 전날 밤에 그 낯선 모습이 그저 긴 여행길의 피로 때문이었기를 바라는 마음에서였습니다. 그는 지혜가 평소 가장 좋아하던 따뜻한 크림 수프와 갓 구운 빵, 그리고 신선한 과일 샐러드를 식탁 위에 먹음직스럽게 차려놓았습니다. 혹시라도 시골에서 고생한 아내가 입맛이 없을까 염려되어 그녀의 입맛을 돋울 만한 음식들로 가득 채웠습니다. 하지만 지혜는 식탁에 앉자마자 마치 불쾌한 것을 본 듯 미간을 잔뜩 찌푸렸습니다. 이게 다 뭐예요? 내 취향 아닌 거 이젠 알 때도 되지 않았어요? 난 이런 거 안 좋아해요. 차갑고 날카로운 목소리였습니다. 그 목소리에는 단 한 점의 온기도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건우는 당황했습니다. 늘 자신의 요리를 맛있게 먹어주던 지혜였습니다. 때로는 설거지까지 자처하며 감사의 말을 전하곤 했습니다.
그런데 언제부터 그녀의 취향이 이렇게 극단적으로 변해버린 것일까요? 지혜 씨, 요즘 정말 힘든 일이 있어요? 아니면 시골에서 무슨 일이라도 있었던 거예요? 나한테 솔직하게 말해봐요. 내가 당신 옆에 있잖아요. 건우는 조심스럽게 그녀의 감정을 건드리지 않으려 애쓰며 물었습니다. 지혜는 건우의 눈을 똑바로 응시했습니다. 그 눈빛은 흔들림 없이 깊고 차가웠습니다. 그리고는 조용히 한 음절 한 음절 또렷하게 입을 열었습니다. 이런 가식적인 친절, 이제는 정말 지겨워요. 당신의 그 위선적인 태도 더 이상 견딜 수가 없어요. 그 한마디는 건우의 심장을 마치 칼로 난도질하듯 찢어놓는 듯 했습니다. 가식적인 친절이라니, 위선적인 태도라니. 건우는 지혜를 진심으로 사랑했고 그녀가 원하는 모든 것을 해주려 노력했습니다. 그녀의 행복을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바쳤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왜 그녀는 건우의 진심을 가식과 위선으로 치부하는 것일까요? 그날 이후 지혜의 변화는 예측할 수 없을 정도로 더욱 심해졌습니다. 그녀는 건우와의 대화를 의도적으로 피했고 그의 눈을 마주치는 것조차 불편해했습니다. 늘 다정하고 부드러웠던 그녀의 목소리는 완전히 사라지고 오직 차갑고 낯선, 때로는 비아냥거리는 듯한 말투만이 오고 갔습니다. 마치 건우가 알던 지혜는 이미 죽고 그 자리에 전혀 다른 낯선 사람이 들어앉은 듯한 모습이었습니다. 지혜의 갑작스럽고도 극심한 변화에 건우는 깊은 절망감과 혼란에 빠져들었습니다. 그는 지혜의 변화를 어떻게든 이해하기 위해 필사적으로 노력했습니다. 시골 친정에서 혹시 무슨 불미스러운 일이라도 있었던 걸까? 아니면 자신이 알지 못하는 깊은 아픔이나 상처를 그녀가 혼자 감당하고 있는 걸까? 그는 아내의 주변 사람들, 친정 식구들이나 오랜 친구들에게 조심스럽게 물어보기도 했지만 아무도 명확한 답을 주지 못했습니다. 지혜의 친구들은 그저 그녀가 잠시 육체적, 정신적으로 휴식이 필요한 것 같다고 추측할 뿐이었습니다. 건우는 밤마다 잠 못 이루고 그녀의 변화에 대해 생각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알던 지혜가 그리웠고 그녀의 따뜻한 미소를 다시 보고 싶었습니다.
그의 마음은 마치 갈기갈기 찢겨나가는 듯 아팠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녁, 건우는 우연히 지혜의 낡은 일기장을 발견했습니다. 일기장은 지혜의 서랍 깊숙한 곳, 다른 물건들 아래에 조심스럽게 숨겨져 있었습니다. 건우는 그것을 꺼내들며 양심의 심한 가책을 느꼈습니다. 남의 일기장을 훔쳐보는 것은 도의적으로 옳지 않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내의 이 갑작스러운 변화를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간절함과 그 변화의 실마리를 찾고 싶은 강렬한 욕구가 그의 양심을 압도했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오래된 가죽 표지의 일기장을 조심스럽게 펼쳤습니다. 첫 장을 넘기자마자 건우의 눈에 들어온 것은 낯선 남자 이름과 함께 쓰인 의미심장한 글귀였습니다. 시골에서의 그 남자. 태수. 건우의 심장이 마치 높은 곳에서 쿵 하고 바닥으로 떨어지는 듯한 격렬한 충격을 받았습니다. 일기장에는 지혜가 시골 친정으로 떠나기 훨씬 전부터 느꼈던 감정들이 건우에게는 한 번도 털어놓지 않았던 깊은 속마음들이 상세하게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남편 건우에 대한 오래된 실망감, 반복되는 도시의 일상과 결혼 생활에 대한 지루함과 권태, 그리고 시골에서 우연히 만난 태수라는 남자에게 느끼기 시작한 묘한 설렘과 끌림의 감정들. 건우는 페이지를 한 장 한 장 넘길수록 예측할 수 없는 충격과 배신감에 휩싸였습니다. 지혜는 일기장 속에서 태수와 함께 보낸 시골에서의 시간들을 너무나도 생생하게 마치 어제 일처럼 자세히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함께 산책하며 나눈 진솔한 이야기들, 따뜻하고 이해심 많았던 태수의 눈빛, 그리고 우연을 가장한 듯 잡았던 손길이 전해준 묘한 감정들. 그 모든 것이 건우가 오랫동안 알고 사랑했던 지혜의 순수하고 다정했던 모습과는 너무나도 이질적이고 충격적으로 달랐습니다. 태수는 나에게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지, 그리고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다시금 일깨워 주었다. 그와 함께라면 나는 더 이상 외롭지도 공허하지도 않다. 나는 그에게서 새로운 나를 발견했다. 일기장의 마지막 페이지에 쓰인 그 글귀는 마치 날카로운 비수처럼 건우의 심장을 정확히 꿰뚫었습니다.
배신감과 주체할 수 없는 분노, 그리고 사랑하는 아내를 영원히 잃을지도 모른다는 상상조차 하기 싫은 두려움이 뒤섞여 건우의 모든 감각을 짓눌렀습니다. 그는 찢겨진 마음을 부여잡고 일기장을 손에 쥔 채 밤새도록 잠들지 못했습니다. 그의 머릿속은 복잡한 생각들로 가득 차 고통스러웠습니다. 다음 날 아침 건우는 밤새도록 잠 못 이룬 얼굴로 지혜에게 일기장을 내밀었습니다. 그의 손은 미세하게 떨렸지만 그의 눈빛은 흔들림 없이 날카로웠습니다. 이게 다 뭐예요, 지혜 씨? 나한테 직접 설명해줘요. 이 내용들이 전부 무슨 뜻이죠? 그의 목소리는 억눌린 분노와 실망감으로 인해 낮게 떨렸지만 그 속에는 차갑고 날카로운 분노가 단단하게 담겨 있었습니다. 지혜는 건우의 손에 들린 낡은 일기장을 보고는 그 순간 얼굴에서 핏기가 싹 가시며 창백하게 변했습니다. 그녀는 마치 모든 것을 들켜버린 사람처럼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저 고개를 깊이 숙인 채 침묵할 뿐이었습니다. 그 침묵은 건우의 분노를 더욱 증폭시켰습니다. 나한테 어떻게 이럴 수 있어요? 우리가 함께 쌓아온 시간들, 그 수많은 추억들을 이렇게 한순간에 무참하게 버릴 수 있어요? 우리 결혼은 당신에게 아무런 의미도 없었던 건가요? 건우의 목소리는 점점 격앙되었고 그의 말은 마치 끓어오르는 용암처럼 뜨거웠습니다. 그는 더 이상 참지 못하고 지혜의 어깨를 강하게 붙잡고 흔들었습니다. 나한테 대답해봐. 솔직하게 말해봐. 지혜는 여전히 아무런 대답도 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깊은 침묵만이 그들의 사이를 갈랐습니다. 그 침묵은 건우를 더욱더 미치게 만들었습니다. 말해봐요. 그 남자, 태수라는 사람은 도대체 누구예요? 당신 시골에서 그 남자랑 무슨 짓을 한 거예요? 다 말해. 건우의 절규가 방 안을 메아리쳤습니다. 그의 눈에서는 뜨거운 눈물이 흘러내렸지만 그의 얼굴은 분노로 인해 일그러져 있었습니다. 그제야 지혜는 천천히 힘겹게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녀의 두 눈에는 이미 쉴 새 없이 눈물이 가득 고여 있었고 뺨을 타고 흘러내리고 있었습니다. 미안해요. 건우 씨, 정말 정말 미안해요. 지혜의 목소리는 흐느낌에 섞여 희미하게 간신히 들릴 듯 말 듯 했습니다. 미안하다는 말로 이 모든 걸 끝낼 수 있을 것 같아? 미안하다는 말 한마디로 내가 받은 상처가 다 아물 것 같냐고. 건우는 분노로 가득 찬 얼굴로 소리쳤습니다. 그의 얼굴은 피로로 인해 창백했지만 그의 눈은 마치 불꽃처럼 이글거렸습니다. 나는 당신을 믿었는데, 목숨처럼 믿었는데, 당신은 나를 철저하게 배신했어. 나는 당신에게 모든 것을 주었는데. 그 순간 지혜의 표정이 걷잡을 수 없이 변했습니다. 슬픔과 죄책감, 미안함으로 가득했던 얼굴에 마치 가면이 벗겨지듯 묘한 차가움과 냉기가 스쳐 지나갔습니다. 알 수 없는 냉기와 깊은 체념. 그리고 그녀의 눈빛에는 그동안 숨겨왔던 날카로운 감정이 번뜩였습니다. 당신이 나를 믿었다고요? 언제요? 단 한 번이라도 나를 있는 그대로 믿어준 적이 있나요? 당신은 늘 당신이 원하는 대로 나를 만들려고만 했잖아요. 나를 당신의 이상적인 틀 안에 가두려고만 했잖아요. 지혜의 목소리는 이전과는 전혀 다른 차갑고 날카로운 칼날 같았습니다. 그 안에는 오랜 시간 억눌렸던 분노와 서운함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건우는 그녀의 예상치 못한 반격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의 머릿속은 혼란으로 가득 찼습니다. 내가 언제 그랬어요? 나는 당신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아꼈는데 내가 왜 당신을 나쁜 사람으로 만들려고 하겠어? 사랑? 아꼈다고요? 웃기지 마세요. 당신은 늘 나를 당신의 그림자처럼 만들려고 했어요. 내가 무엇을 좋아하고 무엇을 꿈꾸는지 단 한 번이라도 진심으로 물어본 적 있나요? 내 꿈은, 내 열정은, 내 삶은 당신에게 단 한 번도 의미 있는 것이 아니었죠? 그저 당신의 완벽한 아내라는 역할만 중요했겠지. 지혜의 말은 마치 날카로운 얼음 조각처럼 건우의 심장을 여러 번 꿰뚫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그동안 쌓여왔던 깊은 원망과 상처가 배어 있었습니다. 건우는 지혜의 격렬한 말에 반박할 수 없었습니다.
그는 지혜를 진심으로 사랑했고 그녀가 행복하기를 바랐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말처럼 그는 그녀의 꿈과 열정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던 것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는 무의식 중에 그녀의 삶을 자신의 이상적인 틀 안에 가두려고 했던 적이 많았습니다. 지혜는 시골에서 태수라는 남자를 만나면서 오랫동안 잊고 살았던 혹은 잃어버렸다고 생각했던 진정한 자신을 다시금 발견했던 것입니다. 태수는 지혜의 이야기를 진심으로 경청해 주었고 그녀의 작은 꿈과 열정을 사소한 것 하나까지도 존중해주고 응원해 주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지혜는 건우와의 관계에서 도저히 채워지지 않았던 깊은 내면의 갈증을 해소했습니다. 그녀는 태수에게서 진정한 위로와 이해를 받았습니다. 태수는 나를 있는 그대로 그 어떤 편견 없이 봐줬어요. 내가 어떤 모습이든 어떤 꿈을 꾸든 그는 나를 온전히 존중해 주었어요. 그 사람과 함께 있으면 나는 비로소 살아있는 것 같았어요. 지혜의 목소리는 이제 더 이상 떨리지 않았습니다. 그 안에는 흔들리지 않는 확고한 단호함과 새로운 결심이 느껴졌습니다. 그녀는 조용히 돌아서서 그와의 모든 기억이 담긴 이 집을, 이 공간을 떠났습니다. 현관문이 닫히는 소리는 건우의 심장에 영원히 지워지지 않을 깊고 아픈 상처를 남겼습니다. 그렇게 건우는 사랑하는 아내를 잃었습니다. 시골에서 돌아온 아내는 더 이상 건우가 오랫동안 알고 사랑했던 지혜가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새로운 자신을, 새로운 삶의 의미를 발견했고, 건우는 그 거대한 변화를 처절하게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지혜는 이미 건우의 곁을 완전히 떠나 새로운 삶을 향해 망설임 없이 나아가고 있었습니다. 그의 가슴에는 지울 수 없는 깊은 상처와 함께 뼈아픈 교훈만이 영원히 남겨져 있었습니다. 어쩌면 이 비극적인 상실은 건우에게 주어진 새로운 시작을 위한 처절한 과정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 시작은 너무나도 혹독하고 고통스러운 시련의 연속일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고통스러운 성찰의 과정에서 그는 비로소 진정한 자신을 다시금 찾아가거나 혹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될지도 모릅니다. 그의 이야기는 이제 시작될 것입니다. 어둠 속에서 한 줄기 빛을 찾기 위한 길고 고독한 여정.